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쏘렌토 화이트 ampersand 그레이 에스유브이가 드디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순간을 기다리던 수많은 팬들에게 오늘 우리는 단순한 자동차 소개가 아니라 미래의 에스유브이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는지 보여드리려 합니다. 눈길을 사로잡는 디자인, 압도적인 존재감, 그리고 한국적인 감성이 담긴 럭셔리한 디테일까지 이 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라이프스타일을 완성시켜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봅시다. 화이트 컬러의 순수함은 마치 깨끗한 새벽 공기처럼 맑고 세련되며 그레이 컬러의 고급스러움은 도심 속에서 자신감 넘치는 오너의 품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기존의 디자인 철학을 한 단계 끌어올려 더 넓고 더 당당한 차체 비율을 자랑합니다. 날카롭게 뻗은 헤드램프는 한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 그릴은 더욱 커지고 정교해져 에스유브이의 카리스마를 완벽하게 표현합니다. 사람들이 쏘렌토를 좋아하는 이유는 단순히 실용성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감성입니다. 가족과 함께 떠나는 여행, 친구들과의 모험, 혹은 혼자만의 드라이브까지 쏘렌토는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천이십육 모델은 바디라인의 각도 하나까지도 한국적 미학과 현대적 세련미를 담아냈습니다. 빛을 받으면 부드럽게 흐르는 곡선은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고 도로 위에서는 어디서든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에 맞춰 고급 가죽과 천연 우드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단순한 SUV 실내가 아닌 프리미엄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첨단 기술이 주는 편리함과 한국적인 세심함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이십칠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단일 패널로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연결하며 마치 미래형 우주선의 조종석에 앉은 듯한 감각을 전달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운전자를 이해하는 똑똑한 에스유브이로 진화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음성 비서 시스템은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 운전자의 습관과 기분까지 분석해 맞춤형 제안을 합니다. 예를 들어 장거리 운전을 할 때 졸음 방지를 위해 음악을 추천하거나 피곤한 날씨에는 차량 내부 조명을 은은하게 바꿔주는 세심함까지 보여줍니다. Powertrain 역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며 특히 전동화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장거리 주행이 가능할 정도의 놀라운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동시에 도로 위에서의 강력한 퍼포먼스까지 놓치지 않은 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쏘렌토의 매력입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안전성은 또 어떨까요? 기아는 이번 쏘렌토에 자율주행 레벨 삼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차량이 스스로 차선 변경과 가속 감속을 수행하며 위험 상황에서는 미리 감지해 충돌을 회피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순간 그 어떤 것도 안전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쏘렌토는 안전을 기술이 아닌 믿음으로 바꾸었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새하얀 화이트 쏘렌토를 타고 제주도의 해안 도로를 달리는 장면, 회색의 세련된 쏘렌토를 타고 서울 강남의 야경 속을 누비는 모습. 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삶을 빛내주는 무대이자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쏘렌토는 당신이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이든 항상 자신감과 품격을 더해줄 것입니다. 특히 한국 시장을 위해 특별히 다듬어진 옵션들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한류 에디션이라 불리는 한정판 모델에는 한국 전통 문양에서 영감을 얻은 디테일이 더해졌으며 실내 무드 조명은 한국 사계절의 색을 표현합니다. 봄의 벚꽃빛, 여름의 푸른 바다, 가을의 단풍, 겨울의 하얀 눈빛, 이 모든 것이 차 안에서 구현되며 단순한 드라이브를 한국적 감성의 여행으로 바꿔줍니다. 또한 쏘렌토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발휘합니다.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아우디 큐 세븐 같은 유럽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품질과 감성을 자랑하면서도 가격 경쟁력은 훨씬 뛰어납니다. 기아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럭셔리를 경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고, 이는 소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차량의 적재 공간 역시 넉넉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캠핑 장비부터 대형 짐가방까지 모두 실을 수 있어 레저 활동에 최적화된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요즘 한국에서 캠핑과 차박 문화가 유행하면서 쏘렌토는 차박 최강자라는 별명을 얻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들이 공들여 만든 주행 질감은 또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고 스티어링은 정밀하면서도 안정적입니다. 고속도로를 달릴 때의 묵직함과 도심 주행의 가벼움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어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스러운 주행을 보장합니다. 이 차를 직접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나의 일상과 미래를 바꿔주는 동반자다. 바로 이것이 쏘렌토가 가진 진정한 힘입니다. scout automobile에서는 항상 전해드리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동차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우리의 꿈을 실현하는 수단이라는 것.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 화이트 앰퍼샌드 그레이 에스유브이는 바로 그 꿈을 가장 세련되고 감각적으로 구현해낸 모델입니다. 앞으로 이 차는 한국은 물론 전 세계 도로 위를 빛내며 에스유브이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바로 그 역사적인 장면을 함께하고 계십니다.